자, 이 2차 부등식의 해가 오른쪽과 같대. 그지? 근데 왼쪽은 지금 A, B가 있잖아. 그러니까 못 푸네 이거는. 근데 오른쪽에는 해를 구해줬는데 마이너스 5보다 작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지. 아, 그러면 얘는 어쩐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다 이걸 풀었을 때 얘가 되는 거잖아. 근데 요거를 만족하는 애가 뭐라고? 요런 걸 만족할 때 뭐야? 아, fx는 0을 만족하는 x가 요 범위에 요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기준이. 자, 그러면 요것만 보고 2차 부등식을 작성하면 x 더하기 5, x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것만 봐. 됐지? 그런데 얘를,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애를 풀어서 오른쪽에 있는 애가 됐다는 거는 오른쪽에 있는 애를 정리해서도 왼쪽에 있는 애가 나올 수 있다는 뜻이잖아. 그지? 그럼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같아지려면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를 맞춰줘야 돼. 그래서 여기에다가 양변에 a를 곱해. 됐지? 근데 양변에 a를 곱했는데 여기가 0보다 크다는데 여기도 0보다 크다지. 아, 그럼 여기서 a가 0보다 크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전개해. 이걸 전개하면 a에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5가 0보다 크다가 되고, 진짜로 전개하면 ax제곱 더하기 6ax 더하기 5a가 0보다 크다. 자, 다시 무슨 말이냐? 얘를 풀면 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요걸로 정리해서 만들어 온 식이 이 식이니까 요 식하고 요 식하고 같아야 돼. 그러니까 계수끼리 같아야 돼. A랑 A랑 같고 B랑 6A랑 같아야 되고 뭐야? 10이랑 5A랑 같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2, 그래서 B는 12 이렇게 되네. 그래서 B에서 A 빼면 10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거꾸로 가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돼.